사랑하는 연인을 위한 다양한 프로포즈 선물. 프로포즈 선물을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을 위해 추천 리스트를 정리해봤어요. 가방, 액세서리, 구두, 다이아까지 연인의 취향을 고려한 선물을 준비해보세요. 가방편은 저번 에피소드에서 자세하게 다뤘으니 궁금하시다면 프로포즈 선물로 좋은 가방 추천 리스트 편을 확인해주세요. 특별한 의미가 담긴 선물을 고민 중이라면 액세서리 선물은 어떨까요? 액세서리로 사용되는 목걸이와 팔찌에는 사랑하는 연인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로맨틱한 속뜻이 담겨져 있는데요. 선물을 받는 기쁨과 동시에 특별한 의미를 평생 기억할 수 있는 뜻깊은 액세서리 선물을 준비해보세요. 먼저 티파니앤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티파니앤코의 스마일 펜던트 목걸이는 코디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여 많은 여성분들이 사랑하는 티파니앤코의 베스트셀러 아이템인데요. 티파니앤코의 시그니처 코드인 세련된 T 모티브가 돋보이는 목걸이로서 체인 중앙 펜던트 부분을 웃는 입모양으로 형상화한 것이 스마일 펜던트 디자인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목걸이 색상은 화이트와 옐로, 로즈 골드가 있으며 사이즈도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중 가장 대중적이며 사랑받는 사이즈는 스몰입니다. 가격은 18K 기준 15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만약 기존 18K 스마일 펜던트의 깔끔함에 화려함을 더하고 싶다면 스마일 곡선에 따라 brilliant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는 스마일 펜던트를 고려해보세요. 다이아몬드 펜던트를 다른 티파니 펜던트와 함께 레이어링하여 유니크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에 따라 가격은 차등하며 18K 다이아몬드 세팅 기준 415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까르띠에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까르띠에의 러브 브레이슬릿은 두 개의 링이 연결된 심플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팔찌 제품인데요. 링 두 개가 하나로 이어져 있는 듯한 디자인이 마치 남녀의 결혼 반지를 엮은 듯한 느낌을 보여주어 프로포즈 팔찌로도 추천드릴 만한 아이템입니다. 사이즈에 따라 가격은 차등하며 공식 홈페이지 기준 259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김연경 선수가 착용한 걸로도 유명한 까르띠에의 러브 네클리스는 러브 컬렉션 아이템 중 인기 있는 하나로서 다이아몬드 두 개가 세팅되어 있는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목걸이 체인이 두 줄로 되어 있고 길이 조절도 가능하여 단독으로 착용해도 돋보이는 목걸이 제품입니다. 사이즈에 따라 가격은 차등하며 공식 홈페이지 기준 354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반클리프 아펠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세계 5대 명품 보석 브랜드 반클리프 아펠의 알함브라 펜던트는 네잎 클로버 모양 자개 목걸이로 한국에서도 잘 알려진 제품인데요. 4개의 동그란 면을 가진 네잎 클로버 모양의 가장자리를 작은 금구슬로 장식한 것이 특징이며 선물용 보석으로도 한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빈티지 알함브라 펜던트는 다양한 종류로 이루어져 있으며 특히 자개 색상은 오묘해서 빛의 방향에 따라 색상이 바뀌어 어떤 옷차림에도 잘 어울립니다. 가격은 18K yellow gold 기준 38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만약 기존 알함브라 펜던트의 깔끔함에 화려함을 더하고 싶다면 원석 대신 18K 금속 디자인이 가미된 알함브라 펜던트 기요세를 고려해보세요. 알함브라 펜던트 기요세는 썰레이 공법의 기계 커팅이 정교하게 들어갔으며 동글동글한 금볼들이 테두리를 감싸주는 펜던트가 특징이에요. 움직일 때마다 기요세 펜던트에서 빛이 반사되어 더욱 돋보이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가격은 18K yellow gold 기준 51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불가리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불가리의 대표적인 디자인 컬렉션 디바스드림의 네크리스는 로마 도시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된 우아한 목걸이 제품인데요. 부채 모양의 펜던트 디자인이 특징이며 가운데 자리 잡은 영롱한 자개가 포인트로 돋보이는 목걸이입니다. 가격은 18K rose gold 기준 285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불가리의 비제로원 네크리스는 로마 콜로세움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된 목걸이 제품인데요. 불가리 더블 로고 장식과 나선 모티브가 특징인 불가리의 베스트셀러 목걸이입니다. 가격은 로즈 골드 소재의 다이아몬드 파베 세팅 기준 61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한 번뿐인 결혼식 날, 연인을 특별하게 빛내줄 선물을 찾고 계신다면 웨딩 슈즈를 고려해보세요. 좋은 신발은 신으면 좋은 곳으로 데려가 준다는 말처럼 결혼식장에서 사랑하는 연인에게 선물 받은 웨딩 슈즈를 신고 결혼의 첫걸음을 내디뎌 보시는 건 어떨까요? 먼저 지미추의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웨딩 슈즈계의 3대 대장이라고 불리우는 지미추 슈즈의 로미 85 제품은 구두 표면의 글리터가 포인트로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85mm의 힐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선사하며 은은하면서도 화려한 platinum ice dusty glitter가 마치 윤슬과 같은 반짝이는 효과를 주는 것이 특징이에요. 만약 좀 더 선명하고 화려하게 빛나는 슈즈를 고민 중이라면 샴페인 코어스 글리터를 고려해보세요. 빛에 따라서 더욱더 화려한 반짝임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 기준 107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미추의 오렐리 85 제품은 진주 장식 디테일이 돋보이는 이탈리아에서 제작된 슈즈인데요. 세련된 toe 스타일로 85mm의 힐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선사하며 글로시한 화이트 펄로 장식된 스트랩에 진주 액세서리와 맞춰서 신어준다면 우아함이 플러스 될 수 있는 슈즈입니다. 심플한 오피스룩 스타일부터 화려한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으로서 색상은 세 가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 기준 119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디올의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디올의 자도르 슬링백 펌프스는 웨딩 슈즈라고 불릴 만큼 결혼을 앞둔 신부들의 스테디셀러 아이템인데요. 발 뒤꿈치 부분이 가죽끈으로 되어 있는 슬링백이며 사이드 리본의 디테일이 돋보이는 슈즈입니다. 포멀한 룩이나 캐주얼한 룩에도 모두 찰떡으로 잘 어울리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슈즈입니다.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 기준 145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다이아몬드 반지는 결혼 선물로 당연히 떠오를 정도로 예물의 대표적인 아이콘이 되었는데요. 불멸과 사랑의 의미가 담긴 다이아 반지를 사랑의 증표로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주로 다이아 반지 하면 종로와 청담 백화점 브랜드 세 군데에서 다들 비교하시는데요. 가격은 14K이냐 18K이냐에 따라서도 다르며 다이아 사이즈가 3부인지 5부인지 7부인지 1캐럿인지에 따라서도 가격은 크게 차이가 납니다. 평균적인 금액과 추천하는 브랜드를 소개해드릴 테니 다이아 반지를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결혼 예물의 메카로 알려진 종로는 예전부터 귀금속, 주얼리 등으로 많은 분들이 찾는 예물 준비의 대표적인 명소인데요. 기본적으로 종로 3가와 종로 5가에 가면 유명한 귀금속 전문 매장들이 다양하게 위치해 있어요. 종로 주얼리샵의 경우 업체마다 가격은 상이하지만 평균 다이아 3부에서 5부 기준 100만원에서 300만원 가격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단성골드 주얼리 센터입니다. 서울시 종로구에 위치한 단성골드 주얼리 센터는 귀금속 상권 중심 종로 3가에 위치한 국내 최초의 백화점형 복합 주얼리 센터인데요. 결혼 예물, 패션 주얼리 등 다양한 제품들을 손쉽게 볼 수 있어서 많은 신혼부부들이 찾는 주얼리 센터이기도 합니다. 지하철 이용 시 종로 3가역 9번 출구에 나오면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으로의 접근성도 편리한 편입니다. 단성골드 주얼리 센터의 대표적인 주얼리샵으로는 D업체와 G업체를 소개해드릴 수 있는데요. D업체의 경우 다이아 전문 매장으로서 다양한 종류의 목걸이, 귀걸이, 커플링 등 많은 디자인을 갖춘 주얼리샵입니다. 디자인의 종류도 다양할 뿐만 아니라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다른 곳보다 저렴하다는 후기가 많았던 매장입니다.
1층 입구 쪽에 위치한 지업체의 경우 단성 주얼리 센터에서도 예물로 유명한 주얼리샵인데요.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 매장의 규모가 큰 편이며 다양한 디자인과 저렴한 가격, 디테일한 설명이 좋았다는 후기가 많았던 매장입니다. 이외에도 단성 주얼리 센터에는 다양한 매장들이 위치해 있으니 시간 되실 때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 어떨까요? 그 다음은 효성 주얼리 시티입니다. 서울시 종로구에 위치한 효성 주얼리 시티는 한 곳에서 원스톱 혼수 투어가 가능한 국내 최대 규모의 예물 전문 백화점인데요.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2층까지 다양한 혼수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어 많은 신혼부부들이 찾는 혼수 전문 백화점이기도 합니다. 지하철 이용 시 종로 5가역 13번 출구와도 가까워 대중교통으로의 접근성도 편리한 편입니다. 효성 주얼리시티의 대표적인 주얼리샵으로는 I업체와 P업체를 소개해드릴 수 있는데요. I업체의 경우 5천여 가지의 다양한 주얼리 제품을 보유하는 매장으로서 15년 이상의 경력자분들의 1대1 상담과 AS 사후 관리까지 가능한 주얼리샵입니다. 디자인의 종류도 다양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할인 혜택도 많아 다른 곳보다도 저렴하다는 후기가 많았던 매장입니다. P업체의 경우 다양한 디자인과 트렌디함이 돋보이는 매장으로 젊은 신혼부부들이 많이 찾는 주얼리샵인데요. 세심한 서비스와 상세한 설명, 트렌디한 디자인을 찾는 분이라면 P업체를 고려해보세요. 이외에도 효성 주얼리 시티에는 다양한 매장들이 위치해 있으니 시간 되실 때 한번 방문해보시는 것 어떨까요? 청담동에도 유명한 주얼리샵들이 존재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청담동거리와 청담명품거리, 학동사거리에서 유명한 주얼리샵들이 다양하게 위치해 있어요. 청담 주얼리샵의 경우 업체에 따라 금액은 상이하지만 평균 다이아 3부에서 5부 기준 예산은 300만원에서 500만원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청담동에 위치한 주얼리 브랜드 바이가미는 국내 유일 본사 내부에 디자인 연구소와 자체 공방을 함께 두어 맞춤형 주얼리 제작이 가능한 주얼리샵인데요. 중간 가봉 피팅 시스템으로 핸드메이드 감성을 더욱 높이고 오차를 최소화하며 다양한 금속 컬러, 폭 너비, 텍스처 등 전체 커스텀 반지가 진행이 가능합니다. 아크레도는 독일 웨딩밴드 전문 브랜드로서 원하는 디자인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주얼리샵인데요. 독일 웨딩밴드의 경우 착용감을 중점으로 두고 있어 부드러운 착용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브랜드입니다. 전직영점에서 평생 무상 폴리싱 케어가 가능하며 독일에서 제작하여 배송되기 때문에 기한이 정해져 있는 선물이라면 수령기간을 참고하셔야 할 것 같아요. 특히 아크레도 청담점의 경우 주차 시 발렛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답니다.
주드주얼리의 경우 자체 디자인 공방 함채원을 운영하고 있어서 맞춤 제작이 가능한 독자적인 디자인이 특징인 주얼리샵인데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므로 원하는 컬러, 밴드 텍스처, 다이아몬드 세팅, 두께까지 세심한 조정이 가능한 업체입니다. 이외에도 청담동에 다양한 매장들이 위치하고 있으니 시간 되실 때 한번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명품 브랜드의 웨딩링을 찾고 있다면 백화점에서 구매 가능한 브랜드 주얼리를 고려해보세요. 먼저 민트박스로도 유명한 웨딩링의 대표 브랜드 티파니앤코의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티파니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웨딩링에는 바로 티파니 세팅링이 있는데요. 티파니의 세팅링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결혼 반지의 시초가 된 티파니의 대표적인 다이아몬드 링입니다. 세계 최초로 밴드와 다이아몬드를 분리한 디자인이 특징이며 완벽하게 세공된 6개의 프롱에 가장 높은 등급인 Triple Excellent 등급의 다이아몬드를 세팅하여 다이아몬드의 광채를 더욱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캐럿 등급과 소재 선택에 따라 가격은 차등한데요. 18K yellow gold 소재의 경우 0.25캐럿 기준 283만원에 구매가 가능하며 플래티넘 소재의 경우 0.5캐럿 기준 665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불가리의 로마 아모르 링은 프로포즈 반지로도 매우 유명한 불가리의 웨딩링인데요. 플래티넘 소재의 brilliant cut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는 화려한 느낌의 디자인이 특징이며 로마의 철자를 뒤집으면 사랑을 의미한다는 아모르의 뜻이 아모르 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가격은 캐럿 등급에 따라 상이하며 플래티넘 소재 0.3캐럿 기준 480만원에서 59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쉐론의 파셋 솔리테어 링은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부쉐론의 웨딩링인데요. 독자적인 커팅 기법으로 유니크한 쉐입를 완성시켜 다이아몬드의 광채를 더욱 극대화한 것이 파셋 솔리테어 링만의 장점이에요. 단 하나의 보석으로 깔끔함과 세련된 느낌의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파셋 솔리테어 링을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소재에 따라 상이하며 18K 핑크골드 소재 0.2캐럿 기준 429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화려한 부쉐론의 웨딩링을 고민 중이시라면 부쉐론의 비러브드 솔리테어 링을 고려해보세요. 비러브드 솔리테어 링은 클래식한 4개의 프롱에 라운드 다이아몬드가 중앙에 세팅되어 있는 웨딩링인데요. 16개의 다이아몬드가 밴드를 따라 팝에 세팅되어 다이아몬드의 광채가 더욱 극대화된 제품입니다. 가격은 플래티늄 소재 0.2캐럿 기준 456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누군가를 위해 선물을 준비한다는 것은 생각만으로도 설레고 기쁜 일인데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완벽한 선물을 찾기 위해서는 많은 고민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연인의 취향을 고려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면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멋진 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잊지 못할 프로포즈를 보내기 위해 로맨틱한 선물을 고려해보세요. 소중한 사람으로부터 특별한 의미가 담긴 선물을 받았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연인을 위한 성공적인 프로포즈 선물을 구매하시길 바라면서 곧 또 다른 에피소드로 돌아오겠습니다. 해바칸이었습니다.